토익은 해커스, 영어도 해커스, 고득점 메이커스, 만점을 받아버렸어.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종로 해커스 학원에서 오픽을 강의하는 임지혜입니다. 자, 여러분 저와 함께 오늘 1월 오픽 기출유형 특강 공부해 보실 텐데요. 공부 같이 하시기에 앞서서 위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최신 기출유형 분석집 꼭 다운받아 주세요. 자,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선택 주제로 선택하는 영화라는 선택 주제를 준비해 봤어요. 여러분 오픽을 공부할 때 단기간 안에 고득점 전략을 좀 세워서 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것의 출발은 선택 주제를 잘 고르는 것에부터 출발합니다. 선택 주제 고르는 것에 대한 강의는 예전에도 한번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핵심만 좀 짚고 넘어갈 건데요. 자, 여러분 오픽 선택 주제 총 몇 가지를 고르시게 되죠? 예, 총 12가지를 고르게 됩니다. 세 번째 항목부터가 선택 주제에 들어가는데요. 집, 여가, 취미, 운동, 여행. 집에 대해서는 여러분의 주거 환경이 어떤 곳인지를 선택하는 선택지가 있고요. 여가 항목에 바로 이 영화라는 선택 주제가 들어갑니다. 영화 보기라는 선택 주제가 있어요. 여가 항목에서는 총 2개의 선택지를 반드시 골라야 하고요. 2개 이상. 2개 이상을 고르셔야 되고 나머지는 1개 이상씩 고르셔서 총 12개를 반드시 고르셔야 합니다. 그런데 조금 아쉬운 건 오픽의 선택 주제가 보통 총 6문제 정도 나오거든요. 5문제 중에 6문제. 롤 플레이를 제외하고는 5개에서 6개가 나와요. 근데 모든 문제가 콤보다 보니까 뭐 영화에 관한 문제 이렇게 3문제, 그 다음에 뭐 운동에 관한 문제 3문제, 그리고 주제별로는 2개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한 항목당 딸려있는 문제가 두세 개씩 되다 보니까요. 보통 3 콤보로 출제가 많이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걸 선택했을 때 요걸 알아두셔야 돼요. 여가에 대해 물어봤을 때 여가 항목에서 두 문제가 출제되는 경우는, 두 주제가 출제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왜냐면 고작 두 주제밖에 안 나오는데 여기서만 두 개를 묻지는 않아요. 그래서 각 카테고리별로 조금 비슷한 것끼리 묶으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면 여가 항목에서 이전에 제가 한번 강의했던 공원 가기라든가, 그 다음에 또 해변 가기라든가, 그 다음에 캠핑하기라든가 이 세 가지는 좀 많이 닮아있는 양상을 보이죠. 그래서 비슷한 것끼리 고르시는 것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런 관점에서 4번 항목에 있는 이 여가에 대한 항목에는 영화가 들어있고요. 또한 콘서트 보기가 동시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영화 보기를 준비하면서 살짝 콘서트 보기를 같이 준비하시면 둘 중 하나만 나오거나 아예 안 나오거나, 그래서 굉장히 영양가 있게 준비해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준비할 거예요. 우리는 선택 주제 영화라는 주제를 공부를 하지만 혹 선택 주제 음악이 나오거나 아니면 콘서트가 나왔을 때도 써먹을 만한 표현들을, 주옥 같은 표현들을 오늘 많이 배워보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돌발 주제를 어떻게 처리하느냐가 레벨을 결정하기도 하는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돌발 주제를 공부하실 때 IH까지는 굉장히 디테일하고 자세한 설명을 하느라고 pause를 많이 발생시키거나 오픽 준비 기간이 불필요하게 길어지거나 할 필요가 없어요. 돌발 주제를 굉장히 잘해야 되는 레벨은 AL 레벨입니다. 롤플레이 같은 경우는 보통 11, 12, 13번에 출제되고요. 11번에서는 문의하기 유형이 나와요. 당신 콘서트에 가고 싶은데요. 콘서트 티켓을 한번 전화로 문의하시고 구매를 해보세요. 당신이 콘서트를 가고자 했는데 너무 몸이 아파 갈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같이 가려던 친구에게 전화를 해서 상황을 설명하고 대안책을 제시하세요. 요게 이제 문제 해결하기 유형이라는 게 나옵니다. 그 다음 문제는 거의 100% 경험이 나와요. 어떤 경험? 당신도 뭔가 콘서트 관련 특별한 경험이 있다거나 혹은 친구와 당신도 이처럼 약속을 취소해야만 했던 경험이 있나요? 이런 식의 콤보가 출제되는 게 오픽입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영화를 공부하지만 난 선택 주제 영화 안 했는데 나는 그냥 음악이나 콘서트나 다른 주제 골랐는데 이러시는 분들도 집중해서 보시면 참 좋은 강의가 될 거예요. 자, 첫 번째는 설명 유형이에요. 좋아하는 영화 장르에 대한 설명. 이것을 그대로 끌어서 좋아하는 음악에 대한 설명으로도 한번 풀어볼 거고요. 좋아하는 배우를 묘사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음악이라는 선택 주제에서는 보통 우리가 취미 항목에 음악 감상하기를 많이 넣거든요. 음악 감상하기라는 선택 주제에서는 가수를 소개해야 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다 더불어서 돌발 주제에 친구라는 돌발 주제가 있습니다. 친구, 가족이라는 돌발 주제가 있어요. 여기선 흔히 뭘 많이 물어보냐면 당신 친구 한 명 소개해 볼까요? 이런 걸 많이 주문하거든요. 에바가. 여러분이 오픽 시험 보러 가시면 사람 소개는 꼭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 집 휴가라는 주제를 만약에 여행 항목에서 선택하시면 여기서는 집 휴가를 같이 보내고 싶은 친구나 가족, 사람을 한번 소개해봐라 이런 문제가 나와요. 그래서 오픽 보러 가시기 전에 내 친구, 내 가족에 대한 설명을 하는 것은 꼭 준비를 해보시고 가시기를 강력 추천드리고 약간 푸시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사람을 소개하는 건 매우 중요하니 집중해서 강의를 본다. 그 다음 여러분, 가장 기억에 남는 이라는 경험 유형은 오픽에 굉장히 흔한 유형이에요. 만약에 공원 가기라고 하면 가장 기억에 남는 공원에서 있었던 사건 뭐 이런 걸 물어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가장 기억에 남는 영화, 요걸 이렇게 끌고 가서 가장 기억에 남는 콘서트 이런 걸 생각하면서 좀 강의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하는 영화. 제가 문제를 먼저 읽을 텐데요. 오늘 강의가 끝나면 제 강의 말미에 항상 있듯이 여러분들께서 모의고사처럼 문제를 연습하실 수 있는 음성 파일을 딱 시험같이 준비해 놨습니다. 그때 연습을 좀 해두시고요. 자, in your background survey, you indicated that you like to watch movies. What kind of movies do you like? Are there any reasons you like specific movie genres?
참 발음이 어렵네요. genre. Genre가 원래 불어 출신 단어라 불어에서 가져온 단어라 불어로는 genre 이렇게 발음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발음이 어려울 경우에 여러분 이 단어 피하셔서 genre 말고 type이라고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Genre가 어렵잖아요. 그렇죠? 저는 영화나 혹은 음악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라 딱 좋아하는 장르 고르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영화를 언제 좀 이런 영화를 보냐면요. 기분이 땡땡할 때는 blah blah 영화를 봐요. 자, 음악에서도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장르의 음악을 말해보세요. 혹은 음악의 14번, 15번이 오픽에선 보통 비교 이슈 문제거든요. 음악 두 장르를 비교해보세요라고 할 때 학생분들이 많이 당황합니다. 나는 음악 장르에 대한 지식이 없는데 이걸 어떻게 답변할 것인가? 여러분, 좋아하는 장르를 언제 듣는지, 왜 듣는지를 얘기하는 것도 좋아하는 장르에 대한 설명이에요. 우리가 전문 지식을 가진 작곡가처럼 나는 힙합을 좋아하는데 힙합의 특징은 뭐뭐이기 때문이다를 오픽에서 원하는 게 아니라 나는 힙합을 좋아하는데 좋아하는 이유는 그거 들으면 신나요. 그래서 스트레스 받을 때 보통 이런 음악을 듣거든요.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것도 오픽 장르 묘사의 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좋아하는 장르의 영화를 비교하라든지 설명하라든지 좋아하는 장르의 음악을 비교하라든지 설명하라든지가 나왔을 때 전문 지식을 막 발동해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관점에서 얘기를 하시는 게 답변을 풀어가기도 좋고 고득점 어휘를 쓰시기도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떨 때는 어떤 영화를 보고 그러한 이유는 뭔지 이런 걸 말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영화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는 음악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는 해변 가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는 쇼핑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다 똑같이 love랑 like로 쓰면 IHA를 맡기가 어렵겠죠? 물론 제가 이렇게 IM 분들은 밑줄 친 문장 정도만 하면 충분하겠다, 차고도 넘치겠다라고 갖고 왔지만 이거는 IHAL 표현이 되겠어요. 그래서 I'm a huge fan of movies. 우리 같이 한번 여기까지 읽어볼까요? 시작! I'm a huge fan of movies. However, I don't watch just one genre. 장르 발음 어려워요, 쌤. 오케이, just one type of movie. 그쵸? 한 가지 종류의 movies를 보지는 않아요. 자, 그래서 이 표현에 별표하고 싶어요. 나는 음악을 굉장히 좋아해요. 시작! I'm a huge fan of music. 그쵸? 요리를 굉장히 좋아해요. I'm a huge fan of cooking. 그래서 IHAL 분들은 이런 표현 한 개쯤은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필러는 항상 자연스럽게 강세 줄이고, 그래서 제가 글자 크기도 좀 줄여왔어요. You know가 아니라 you know 더 자주 많이 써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AL 원하시는 분들 집중. 자, 제가 가장 자주 보는 영화들에 대해서 말을 좀 그럼 해보자면 이렇게 얘기했을 때 물론 제가 늘 강의할 때 자주 쓰는 as for something, 뭐뭇에 대해 말해보자면도 있지만 speaking of란 표현도 있어요. 우리가 speaking of something이라고 하면 두 가지 정도의 뜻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Something 얘기가 나온 김에 speaking of 지혜, 그럼 지혜 얘기가 나온 김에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Speaking of the movies 같이 한번 해볼까요? 여기까지 시작. Speaking of the movies I watch most often, I love watching comedy movies at home.
By myself or with my family on weekends. 그래서 제가 가장 자주, 자주 보는 영화들에 대해서 말해보자면 AL은 이런 연결어휘들이 좀 필요합니다. 자, 이제부터 내가 이걸 말하겠다라는 transition이 꼭 필요해요. 한 번 더 해볼까요? Speaking of 시작. Speaking of. 내가 가장 좋아하는 가수에 대해 말해보자면 시작. Speaking of my favorite singer. 그쵸? 그래서 이런 걸 되게 좋아하는데 코미디 movie는 언제 보냐면 집에서 그냥 혼자 보거나 아니면 가족들이랑 봐요. 있잖아요. 코미디 movie 보는 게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풀어주는 거예요. 각종 오픽 교재에도 많이 실리고 흔히 쓰이는 영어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한 번쯤 딱 준비해 놓으시면 여러 가지로 좋죠. 어떻게? 하이킹은 정말 스트레스를 풀어줘요. 요리하는 건 정말 스트레스를 풀어줘요. 같이 할까요, 여러분? Watching 시작. Watching comedy movies is a great stress reliever. 그죠? 자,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거 매주 매달 강조하고 있어요. 비동사의 강세를 뺀다. 그렇죠? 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는다. 그래서 에요. 이렇게 얘기하셔야지 입니다. 그래서 is에 강세 넣는 게 제일 좀 어색합니다. 꼭 빼주세요. 자, 작고 디테일 있게 뭔가 이유를 말하는 거 AL의 특징. 왜냐하면 되게 재미난 대사들이 저를 웃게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좀 복잡한 머리 생각도 정리해요. 이런 거에 빠져 있을 때요. I'm a huge fan of music. I'm really into music. 어디 어디에 빠져 있다. 무엇 무엇을 정말 좋아하다. Like랑 love만 가지고 AL을 만들 수는 없으니까요. Because부터 해볼까요? 시작. Because funny lines make me laugh. Oh, I think I can clear my mind while I'm into hilarious moments of comedy movies. 그쵸? 자, 여러분 여기다 별표 해줘야겠죠? 항상 funny란 단어만 쓸 순 없잖아요. 나는 아는 단어가 웃기는 애는 funny밖에 몰라 이게 아니라 hilarious 해볼까요? 시작! Hilarious. 그리고 여러분 친구 중에 좀 재미난 친구 없나요? 농담 되게 잘하고 빵빵 터트리는 친구? 친구 소개할 때도 My friend Julia is really funny. She's hilarious. 정말 웃기는 애야 걔. 이렇게 얘기하면 좀 더 AL에 접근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항상 말씀드렸지만 긍정문의 can은 can이라고 발음하기보단 I can clear my mind. 본동사가 좀 살아나게 해주셔야 듣는 입장에서 긍정문인지 부정문인지가 확실하게 구분이 돼요. 채점가는 채점을 뭐로만 한다? 여러분의 답변 녹음 파일, 여러분의 얼굴을 보거나 제스처를 보진 못하잖아요. 그래서 오픽은 전달력이 되게 중요해요. 자, 요즘에는요, 여러분 이거 약간 외워두셔야겠죠? 제가 좀 우울해요. 그러니까 제가 좀 다운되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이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제가 약간 좀 다운되는 느낌이 들 때가 있죠. 하지만 코미디 영화를 보면 조금 기분이 좋아져요. 그럼 여러분 여기 코미디 영화 대신에 뭐 upbeat music이라든가 아니면 classical music, 클래식 음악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져요. 이런 게 약간 들어갈 수 있고 여러분, 저는 가끔 우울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운동하고 나면 기분이 좀 좋아져요. Workout, 건강, 돌발 주제 건강, 거기다 적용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거 같이 할게요. Feel a little depressed 하고 가시죠. Feel a little depressed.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feel a little down. 기분이 약간 처질 때. When I feel a little down. 기분이 처질 때. 이런 건 꼭 좀 외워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울한이라는 뜻으로 쓰는 형용사 중에 하나가 또 이런 거 있죠. When I feel blue. Blue가 우울한이라는 뜻이에요. 발음도 좀 blue 우울하게 <laughs> 생겼죠. 그래서 이런 단어를 알아놓으시면 당신은 언제 땡땡합니까 할 때 기분이 좀 안 좋을 때 이렇게 얘기하시면 조금 괜찮은 답변을 만들 수 있어요. 해볼까요? These days, I feel a little depressed because of the COVID-19 pandemic. And there are times when I feel a little down, but comedy movies make me feel much better. 그죠? AL은 이런 게 중요하죠. 거기다 더해서 on top of that, also만 계속 쓸 순 없잖아요. On top of that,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On top of that, when I feel a little down, I wanna get a grip, I watch old classic movies. Get a grip은 무슨 뜻이냐면 시리에 빠지고 약간 좀 우울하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 할 때 정신을 좀 차리고 기분 전환도 좀 하고 정신을 좀 차리고 기운을 내야겠다 할 때 영어로 get a grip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때는 약간 오래된 영화를 보는데 그것들을 볼 때마다 기분이 약간씩 다른 느낌이 항상 들어요. 저 사람 노래는 들을 때마다 항상 다른 느낌이 좀 들어요. 매력적인 거죠. 그죠? You know, every time I watch them, I think I get a different feeling. 그죠? 여러분, I think도 필러입니다. I think이 아니고 I think. You know, 많이 쓰세요. He's nice. 걔 착하다. I think he's nice. 걔 착한 것 같아. 말투가 좀 더 회화스럽게 변하죠. 많이 써주세요. Also, 같이 할까요? 시작. Also, such films brings back lots of memories. 그죠? 불러일으키다. 이 단어도 갖고 오면 이 음악은 참 좋은 기억을 많이 떠오르게 해요. 그래서 this song, this music brings back lots of memories, lots of good memories. 이런 거 얘기해주면 좋겠죠? 자, 거기다 더해서 또 연결사. Also, on top of that, plus, I like romantic movies. 같이 할까요? Because, 시작. Because I like the romantic vibes of the movies. Also, 같이 합시다. 시작. Also, lastly, most scenes from romance movies are like beautiful and their background music has great melodies. 그죠? 이런 필러를 잘 활용해 주시고 연결사, 접속사 많이 써주시고 연결사, 접속사 없이 AL 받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좋아요. 제가 전에 해변인가 캠핑에서는 이런 거 알려드렸죠. I love this beach because it has nice summer vibes. Nice summer vibes. 되게 좋은 여름의 그 분위기들, 노래, 냄새, 햇볕 이런 분위기들이 참 좋아요. 이렇게 얘기했을 때 vibe, 분위기란 뜻이에요. 그래서 로맨스 movie를 좋아하는데요. 왜냐면 로맨틱한 이런 분위기 때문이랄까? 또한 나는 IHAL이야. 마지막으로 대부분의 이런 장면들이, 그쵸? 로맨틱 코미디라든가 로맨스 movie의 그 장르의 영화들이 장면이 아름답죠. 그죠? 그래서 like 같은 필러는 are like 막 생각하실 때 쓰기 좋아요. beautiful, 아름다워요. 자, 여러분, 이것도 역시 연결어휘. 이런 거 말고도 나는 가끔 science fiction 있죠. 공상과학 영화, sci-fi 영화를 봐요. 그리고 스릴러도 봐요. 밤에요. 밤에 봐야 재밌죠. 그러니까 저는 정말 많은 걸 좋아하죠. 영화에 관해서라면 많은 종류의 영화를 좋아합니다. 하면서 마무리를 해볼까요? Other than these movies, I sometimes watch sci-fi movies and thriller movies late at night. So I think I like many kinds of movies like this. 그죠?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좋아하는 영화를 끌어다가 좋아하는 음악을 설명해 보면 저는 음악을 정말 좋아해요. 그런데 그냥 한 가지 타입의 음악만 듣지는 않습니다. 한번 연습은 해볼까요? 장르가 아니라 뭐다? genre. 그죠? 한번 해봅시다. I'm a huge, 시작. I'm a huge fan of music. However, I don't listen to just one genre of music. 그죠? Listening to music is a great stress reliever. I can like clear my mind while I'm into beautiful songs. 그렇죠? I can clear my mind while I'm into cleaning my room. 방 정리하면서 복잡한 생각 좀 정리할 수 있어요. 그죠? When I feel, 같이 해볼까요? 시작. When I feel a little depressed, my favorite songs make me feel much better. While working out, 그쵸? 운동하면서 I can clear my mind 할 수 있고요. And it makes me feel much better. 나의 기분을 훨씬 더 좋게 해요. 운동에다 끌어다 쓸 수 있고요. 선생님, 그런데 왜 favorite 위에는 빈칸이에요? Favorite synonym, 동의어를 한번 배워보죠. My favorite restaurant, my go-to restaurant. My favorite song, my go-to song. 그쵸? 철수 씨는 부장님이 제일 좋아하는 남자야. 제일 좋아하는 우리 팀원이야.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야. He is Kevin's go-to guy. 케빈이라는 사람의 가장 좋아하는 사람이야. 저 공원은 우리 동네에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곳이에요. The park is my go-to place in my neighborhood. 그래서 favorite이라는 단어 반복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런 걸 선생님이 어떻게 알아요? 스터디 가서 제가 항상 답변을 좀 들어봐요. 우리 학생들이 너무 자주 과하게 쓰는 표현이 뭔가를 이제 수집을 하죠. 그 1번이 favorite이더라고요. 그래서 go to 요즘 많이 쓰는 단어예요. 또. The song brings back, 같이 해볼까요? 시작. The song brings back a lot of memories from my childhood. 이런 거에 맞추기도 좋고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 있는 단어는 외우시면 특히 IH까지 준비하시는 분들은 앞에 나온 내용은 그냥 연습한 거고 여기 있는 거 야무지게 탁 외우셔서 다른 주제에 콕콕콕콕 고득점 어휘로 박아서 쓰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점수 잡는 Hackers.